안녕하세요, 높은 산입니다. 유월 오일 이 차로 또 열세 분 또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난초가 따박따박한 것도 있고 조금 거시기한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우리 구독자님 잘 살펴보시고 어, 한 분 한 분 신중하게 어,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열세 분을 한 분 한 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 어, 일 번은 남산관입니다. 남산관 전진 한쪽에 신화가 이렇게 잘 달렸습니다. 어, 여기도 보면은 자마가 지금 하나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신화가 이렇게 하면서 뿌리도 어, 이렇게 한 가닥 이렇게 아주 예쁘게 이렇게 내려가 있습니다. 내려가 있고 또 작은 뿌리 이렇게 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옆에 자마 하나 볼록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남산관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사이즈도 좋고 폭도 좋습니다. 어, 남산관이 요즘 봄철 되니까 가격이 좀 들쑥들쑥합니다. 아주 건강한 남산관, 이건 분을 전체로 틀지 않고 이대로 분체 배송 이대로 해드리겠습니다. 남산관 한쪽 십오에 일 점 영, 십오에 일 점 영, 가격 백이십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이 번은 보름달 요 시종자입니다. 보름달 시종자, 어, 요 지금 뿌리도 요 새 뿌리 요 지금 한 가닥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벌브, 이 난초가 되게 큰 난초인데 어떻게 무너지고 지금 벌브튀기를 한 상태입니다. 뿌리 지금 한 세 가닥 정도, 어, 단단한 거 뿌리 한 세 가닥 정도는 보입니다. 요 뒷대에 뿌리 세 가닥 정도 보이고, 어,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요것도, 어, 분체 그대로 배송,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께서 쏟아 가지고, 어, 다시 심든지, 어, 요대로 좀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요 벌브튀기 요대로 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안 틀고 요대로 배송했다가, 어, 털어가 다시 심는 거는 구독자님 선택사항입니다. 쬐깐한 보름달 한 촉, 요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사 점 오 센티미터. 또, 또 시종자 하실 분 계시면은 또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장수는 속장까지 요 지금 석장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입니다. 사십만 원에 또 보름달 시종자 없으신 분들은, 어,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여름철에 조심해야 됩니다. 여름철에 물고임 물 해가지고 무너질 수도 있고 이러니까네, 어, 조심히 잘 다루면서 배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어, 삼 번은 사계입니다. 또 사계, 어, 여기 지금 전진인데, 어, 전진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 전진에 요 안쪽에 요 약간 까만 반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까만 반점이 있고, 전진은 지금 아직까지 벌브가 덜 연걸어 가지고 신화 달지 않았습니다. 우연찮게 뒷대에 이렇게 또 신화를 하나 달았습니다. 뒷대에 신화를 달아 가지고 뿌리가 요 지금 두 가닥, 요래 두 가닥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뒤에 아주 단단한 벌브가 하나 있고, 요, 요 뒤쪽에 뿌리가 세 가닥, 요 신화에 지금 뿌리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 신화에 뿌리 두 가닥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사계 시, 시종자기는 딱 좋습니다. 자, 사계 두 촉에 신화 하나, 요 뿌리는 막 충분히 배양할 정도로 됩니다. 사계 사이즈가 구에 영팔, 구에 영팔, 가격이 육십오만 원입니다. 또 육십오만 원에 또 사계 시종자 입양하셔가지고 또 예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무늬 소출이 지금 되다가 말았습니다. 또 무늬 소출을 잘 배양해 가지고 예쁜 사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사 번은 원주소입니다. 원주소, 어, 올 봄에 저 함평전국대회에 꽃이 아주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올 봄에 크게 히트를 쳤습니다. 어, 큰 입상도 했고 뭐 우수상 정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원주소 뭐 전국대회 우수상 받으면은 대단합니다. 원래 원주소가 화형이 아주 좋고 참합니다. 지금 요, 요, 요 신화까지 해가지고 네 촉에 또 신화 굵게 이렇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요 뿌리 털지 않고 뿌리는 뭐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뿌리 털지 않고 이대로 촬영을 했습니다. 시중에 원주소가 그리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지금 또 높은 산에서 또 간만에 원주소 또 요 신화 포함 네 촉 해가지고 또 신화가 하나 달려 있으니까네 뭐 올 가실 되면 다 촉이 될 것 같습니다. 자기 좋습니다. 원주소 네 촉 십구에 영구, 십구에 영구 가격은 칠십육만 원입니다. 또 칠십육만 원에 주금소심 원주소 꽃 예쁘게 피워가지고 전시 한번 출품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 번, 오 번은 호피반, 어, 산채입니다. 또 요 지약은 이렇게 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신화도 하나 달려가 있고 지약은에서 나온 호피반, 저 고성에서 산채된 호피반입니다. 고성에서 호피반 그 종자가 참 많이 나와요. 좋은 종자가 지금 고성에서 많이 배출되었습니다. 지금 무명들, 어, 고성에서 호피반 배, 저 산채된 것들 좀 있으면은 아마 좋은 작품으로 명명 등록할 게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고성 쪽에서는 호피반이 저 산채 가지고 끼리하게 들어있어도 다음 신화는 아주 이쁘게 잘 나온다고 소문이 파다합니다. 막 그래도 믿거나 말거나 또 잘 나오면 재수, 또 못 나오면 내복이니까네 또 저렴한 가격에 산제품 호피반 입양하셔가지고 또 멋진, 어, 난초 호피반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호피반 한 촉, 요 십팔에 영오 정도 됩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산제품들은 뭐 일반 호피반보다 조금 가격 나가는데 한 십오만 원 받으려다가 십이만 원에 한번 등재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육 번, 육 번은 백두산입니다. 호피반 백두산.
까당까당한 색상 무늬 상태가 아주 어, 이상적으로 잘 발현되었습니다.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높은 산에서 백두산 정일품 많이 판매를 하였습니다. 또 간만에 또 시종자로 이렇게 백두산 깔끔하고 깨끗한 거 한번 등재해 봅니다. 난초가 아주 깔끔하게 이상적으로 참 고급스럽게 호피반이 이렇게 발현이 되었습니다. 발현, 색상 발현에 따라 난초 가격은 다 달라집니다. 자, 백두산 두 촉의 신화 하나, 또 요 신화를 색깔 발현 잘 시켜가지고 예쁜 작품만 만들어 보십시오. 백두산 두 촉의 신화 하나 십일에 영칠, 십일에 영칠, 가격 십사만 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 번, 칠 번은 도화소심 일월화입니다. 일월화 전진 한 촉의 신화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시종자를 하기는 딱 그저 그만입니다. 뭐 도화소심 일월화는 뭐 우리나라 도화소심 중에서는 최고의 지존 자리에 앉아 있는 어, 전국대회에 늘 큰 상을 받는 어, 그런 품종입니다. 우리 처음 난초 시작할 적에 일월화가 한 촉에 사천만 원, 오천만 원 할 적에는 참 내 평생에 저런 난초 하나 사가 키워보겠나 싶을 정도로 아주 가슴 두근거리는 그런 뭐 멋진 도화소심이었습니다. 요즘은 도화소심도 많이 흔하고 번식도 많이 되었고 뭐 경제도 짜들실이 좋지 않고 이러는 바람에 가격들이 많이 또 저가품으로 하락했습니다. 막 그나마 그래도 이런 일월화를 요즘 하나 키울 수 있다라는 게 참 우리는 행복한 애란입니다. 자, 일월화 전진 한초 십삼에 영팔, 십삼에 영팔, 가격 십일만 원에 책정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팔 번, 팔 번도 호피반입니다. 요 호피반은 저 완도에서 채집되어 가지고 소장관님이 어, 배양하고 있는 거를, 전진은 너무 예쁜 전진들은 판매를 하질 않아 가지고 뒷대 이렇게 띄 가지고 눈 붙여 놓은 거를 한 개 입양해 가지고 등재를 해봅니다. 난초가 작지만은 아주 성질 있게 까당까당하게 정말 어, 엽성이 좋습니다. 전진은 가격을 너무 비싸게 달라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판, 사지를 못했습니다. 막 이렇게 뒷대라도 하나 구입해 가지고 막 시종자를 한번 등재해 봅니다. 요 신화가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뒤에 불보도 한 개 왕성하게 있고 뿌리는 뭐 타나 있으나 큰 문제는 없습니다. 배양하는 데는. 그래도 저 적당한 가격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호피반 한 초 구에 영오, 구에 영오, 가격 구만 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 번, 구 번은 요 사피가 아주 인상적이고 특이합니다. 요거 율곡, 율곡 사피라고 요 진주 쪽에서는 좀 유명한가 봐요. 이 무등사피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무등사피보다 육질이 훨씬 더 두껍고 어, 단단합니다. 완전 단엽성입니다. 지금 신화가 지금 이렇게 화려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무등사피가 아니고 요 진주, 진주 쪽에서 호피반도 많이 나오고 서반도 좋은 개체가 많이 나오는 그 율곡이라는 그 산지가 있나 봐요. 동네 지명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거기서 나오는 율곡 사피입니다. 정말로 단엽성처럼 까당까당하고 아주 엽성이 좋습니다.
이거 화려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정말 멋진 그런 종자입니다. 자, 율곡사피 한 촉에 신화 하나 칠 점 오에 영팔, 칠 점 오에 영팔, 가격 십이만 원에 한번 측정해 보았습니다. 십이만 원에 또 예쁜 사피 입양하셔가지고 멋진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십 번.
감사합니다. 어, 십 번은 요 단엽 복륜입니다. 어, 복륜갓을 이렇게 아주 이상적으로 썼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요 잔나사가 살짝살짝 들어 있습니다. 요 뿌리 상태 아주 좋고 종자가 좀 특이합니다. 뒤에 이파리가 노대나 가지고 촬영하기, 촬영하기 전에 작업하다가 툭 떨어졌습니다. 이파리는 뒤에 노대촉은 떨어지고, 어, 이렇게 전진, 어, 전진 한쪽과 또 신화유래 한쪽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뭐 난초가 아주 나사가 짜글짜글 들어있는 게 단엽복륜, 어, 또, 또 새로운 또 신품종, 약간 산반성도 가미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발전할지는, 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또 우리 소장관님 집에 가가지고 이래 있는 거를 또 하나 입양해 가지고 한번 등재해 봅니다. 난초가 아주 이상적으로 앙증맞고 예쁩니다. 어, 요 사이즈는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되는데 폭은 지금 잴 수가 없습니다. 사 점 오 센티미터 되는데 폭은 잴 수가 없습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에 책정해 보았습니다. 십팔만 원에 또 이래 예쁜 단엽복륜 입양해 가지고 또 좋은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십일 번. 십일 번은
감사합니다. 어, 소반 벽화입니다. 벽화 내촉 무늬가 아주 이상적으로 좋습니다. 뿌리 상태에 막 전체 틀지 않고 이대로 막 촬영해 봅니다. 막 완전히 구매를 하셔가지고 막 전체적인 뿌리 보자면 다 보여드렸습니다. 벽화 무늬가 아주 좋은, 어, 한 몇 촉 받아가지고 전시 쓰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깨끗이 닦아야 되는데 안 닦았습니다. 그대로 약칠했는 거 그대로 있습니다. 벽화 내촉 십팔에 영팔, 십팔에 영팔, 가격 사십만 원입니다. 또 사십만 원에 또 무늬 좋은 벽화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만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이 번.
십이 번은 운을소입니다. 운을소 세촉. 운을소는 어, 그 삼반, 아, 삼반이란다. 어, 소심, 소심으로 피는데 한때 색소심으로 나와가지고 굉장한, 어, 열광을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이거 엽이도 되고 꽃도 되고 두 가지로 되는, 어, 운을소입니다. 잘 피우면은 홍화소심이, 어, 나오기도 해요. 색이 약간 묻어가 나옵니다. 자, 운을소 세촉의 신화 하나, 어, 요 신화에 요래 좀 약간 검은 반점이 요렇게 있습니다. 난초가. 난초가 이래 전체적으로 약간 반점이 좀 있으니까네 또 시종자로 한번 올려봅니다. 자, 오늘서 뿌리 상태는 뭐 전체적으로 특별히 좋다고는 할 수 없으나 나름 괜찮습니다. 자, 신화가 양방으로 지금 여기도 달려있고, 어, 여기도 달려있고 신화가 두 개가 양방으로 달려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종자 구입해 가셔가지고 또 예쁜 작품 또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서 세촉의 신화 하나 십삼에 영칠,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십이 번, 십이 번은 천비소입니다. 천비소는, 어, 중투화 소심으로, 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아, 전에 함평 전국대회에 천비소 꽃이 피는데 정말 아름답고 멋졌습니다. 어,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나름 괜찮습니다. 신화증 건실하게 하나 달려가 있고, 어, 중투화 소심으로 예쁘게 피는, 요것도 가끔씩 가다가 색화 소심으로 어, 발색 잘 시키면은 색화 소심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뭐 그래도 그냥 중투화 소심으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천비소 어, 촉수는 세촉, 어, 세촉이 뒤에 쫑대 하나가 있는데 쫑대는 어, 촉수를 치지 않고 세촉으로 쳐보았습니다. 천비소 세촉 십구에 영팔, 십구에 영팔, 가격은 사십오만 원입니다. 또 사십오만 원에 또 중투화 소심 천비소 입양하셔가지고 예쁜 꽃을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늘 높은 산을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높은 산에 나름 오늘 또 열세 분 이렇게 성실히 설명해 보았습니다. 또 한 분 한 분 잘 살펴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저 합천 무명대회가 있으니까요, 전국의 애란인들 어, 합천 어, 무명대회에 어, 아, 무명, 합천 무명대회가 아닙니다. 합천 저 신화전입니다. 신화전에 많이 참석해 주셔서 어, 상인들도 많은 판매 코너가 있습니다. 많이 오셔서 관람해 주시고 또 신화 예쁘게 나오는 거 출품해 주시기 바랍니다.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